안녕하세요. CTV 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2년이죠. 2022년 죄송합니다. 5월 31일 화요일 원숭이띠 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들 5월달 양력 5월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가오는 6월달 힘내서 더욱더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부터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5월 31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음력 5월 2일이고요. 일지는 갑신일 원숭이띠 날 천중수에 해당하는 날이고요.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소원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운세 출발해 봅니다. 5월 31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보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것이 천귀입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고대양실 좋은 집에 3단 대감 모자를 쓰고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있다는 것은 내가 윗사람으로서 성공하고 출세했기 때문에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이렇게 일을 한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이기 때문에 매사 뭘 하든지 간에 부족함이 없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연애, 애정의 운, 뭐 전체적으로 또 내가 하는 일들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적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까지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강하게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5월 31일 소띠 오늘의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무고 들어옵니다. 무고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이건 출세, 이건 출세 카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군이 됐다는 것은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과 출세라는 것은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수월하게 무리 없이 잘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런 뜻도 되고요. 또한 오늘 같은 날 시험 보시는 분들 있다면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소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5월 31일 호랑이띠 분들 운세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인문 들어옵니다. 인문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역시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벼슬에 올라서 내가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일을 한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일을 한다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 수월하게 잘 이룰 수 있고요. 금전, 재물의 운, 서득과 결실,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협력자 귀인의 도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좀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얼마든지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5월 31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분들 관인 들어옵니다. 관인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 역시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는 카드예요. 내가 나라의 도장을 차고 나라의 일을 본다는 것은, 도장을 차고 내 일을 본다는 것은 내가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카드보다도 출세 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특히 시험 보시는 분들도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고요. 다만 오늘 일진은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잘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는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긴 하지만 지금 타로가 좋은 결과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더욱더 잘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원진의 작용 때문에 그런데요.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로 비추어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쪼록 토끼띠분들은 원진살 관리를 잘 하시고 대인관계 철저하게 관리하셔서 더 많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5월 31일 용띠 오늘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대모 들어옵니다. 대모라는 것은 큰 실패를 뜻하는 것이 대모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 오늘은 매사를 좀 여유 있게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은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반드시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얼마든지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5월 31일 뱀띠 오늘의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일천예 들어옵니다. 천예. 그림을 보게 되면 장군의 모습을 그려놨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합니다. 역시 오늘 시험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일신의 성공과 출세라는 것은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수월하게 잘 이룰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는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뱀띠분들 팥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팥살 말 그대로 부서지고 깨어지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 하든지 간에 좀 여유 있게 매사를 냉철하게 판단하시고요. 특히 금전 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출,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5월 31일 말띠 오늘의 운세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시천권 들어오네요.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것이 천권입니다. 그림처럼 말을 탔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고, 천권, 권세를 잡았다는 것은, 힘이 있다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수월하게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말띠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5월 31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정랑 들어옵니다. 정랑이라는 것은 이것은 살던 고향을 떠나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산을 대패했다는 거예요. 가산을 대패했다는 것은 쫄딱 말아먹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는 상당히 흉살에 해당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쫄딱 말아먹은 형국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오늘은 절대 금전적으로, 특히 금전적으로 무리하지 말아라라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다른 일이야 뭐 열심히 뭐 내가 조금 손해본다 해도 괜찮은데 금전의 어떤 실패를 본다면 상당히 뼈아픈 그런 실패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하고요. 절대 금전적으로 무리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 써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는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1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과숙 들어오네요. 과숙이라는 것은 과부살을 뜻하는 것이 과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숙이 들어오게 되면 매사 무엇을 하든지 간에 첫 번째 부부연의 애정의 운, 이성의 운이 좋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간의 연인지간에 서로를 좀 잘 챙겨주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혼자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자신의 안전, 건강을 잘 챙기는 자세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 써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5월 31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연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건데 그림을 보게 되면 보살님전에 향을 사르고 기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그렸다는 것은 어려우니까 도와주세요 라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지간의 연애 애정의 운도 좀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모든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매사를 철두철미하게 잘 관리하시고요. 나에게 손해가 되는 일, 손해가 되는 일은 절대 하지 않고 매사 신중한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어느 때보다도 잘 관리해야 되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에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 쓰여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5월 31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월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인데 그림을 보게 되면 개나리 붙임을 짊어지고 어디론가 열심히 걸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열심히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활기차게 활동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매사 어느 때보다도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5월 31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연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 하는 게 천파예요. 그래서 그림을 보게 되면 견해 보증을 짊어지고 어디론가 하염없이 가다가 철퍼덕 질바닥에 주저앉아 버렸다는 거예요. 주저앉았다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다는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더라 이 카드는 쫄딱 망한 그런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파의 기운이 들어올 때는 뭐 꼭 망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일들 중에 특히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내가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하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 잘못해서 예를 들어서 보이스피싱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투자를 권유를 잘못 받아서 내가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맞서는 두리뭉실하게 좀 큰 원을 그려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 때문에 천파가 들어와 있다 해서 꼭 오늘 내가 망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금전 관리를 잘하자라고 그 정도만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지에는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룰 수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2년 5월 31일 화요일 원숭이띠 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의 운세 살피셔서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에 성공하시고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성공을 위해서 맞서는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운세가 나쁘다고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운세가 좋다고 너무 이렇게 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운세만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매일사를 최선을 다하시고 또한 운세가 나쁘면 내가 조심하고 운세가 좋으면 더 열심히 하는 자세를 가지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남들보다 더 빨리 성공하는 길로 들어가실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더욱더 성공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시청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고맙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죠. 여러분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다 사랑합니다.